안녕하세요, 진목티비입니다. 오늘은 기독교 신앙의 심장과도 같은 주제, 바로 제자들은 어떻게 부활신앙을 갖게 되었는가라는 질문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교회 역사 속에서 언제나 신앙의 중심 고백으로 전해 내려왔습니다. 전통적인 입장은 명확합니다. 예수님은 실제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사흘 만에 육체로 다시 살아나셨고 제자들에게 여러 차례 나타나셨으며 그들과 사십 일 동안 함께 머무르시다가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울에게도 나타나셔서 그를 사도로 부르셨습니다. 교회는 이 믿음을 초대교회 시절부터 지금까지 이어왔습니다. 그러나 이 입장은 자연세계의 법칙을 초월해야만 가능하다는 점에서 역사적, 합리적 관점에서 여러 논란을 낳았습니다. 따라서 십팔 세기 이후 계몽주의 시대에 접어들면서 자연 법칙을 벗어나지 않는 합리적 설명들이 여러 차례 시도되었습니다. 첫 번째 설명은 기만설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가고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거짓으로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설명의 치명적 약점은 제자들의 후속 행동에 있습니다. 거짓말을 꾸민 사람들이 고난의 길을 기꺼이 택할 리는 만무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기절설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지 않고 기절했다가 다시 깨어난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하지만 로마의 십자가 처형은 극도로 잔인했고 로마 군인들은 사망을 확실히 확인하는 훈련을 받았습니다. 더욱이 심각한 상처를 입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부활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었겠는가 하는 의문이 남습니다. 세 번째는 착각설입니다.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잘못 찾아가서 빈 무덤을 발견하고 이것이 부활 이야기의 시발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단순한 착각으로는 제자들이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리셨다는 강렬한 신학적 해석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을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초기 대안들은 모두 공통된 약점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십구 세기까지의 역사 비판과 심리학이 아직 체계적으로 발달하지 못한 상태에서 제시된 설명들이었기 때문에 단편적이고 피상적인 해석에 머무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십 세기에 들어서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심리학, 종교사, 사회학의 발달로 인해 더욱 포괄적이고 설득력 있는 설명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현대 신학자들 상당수가 공유하는 견해는 다음과 같습니다. 제자들이 실제로 본 것은 물리적 부활체가 아니라 심리적 환상 체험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현대 심리학에서 잘 알려진 현상입니다. 극심한 슬픔과 죄책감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사랑하는 이를 다시 보는 듯한 생생한 체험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인한 충격과 미완의 관계에서 오는 이 죄책감은 이러한 환상 체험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더욱이 고대 근동 지역의 종교 전통을 살펴보면 신의 현현 등으로 보고되는 여러 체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신앙이 형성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제자들의 부활 체험도 이와 같은 종교사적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의 부활 신앙은 구체적으로 어떤 과정을 거쳐 형성되었을까요? 먼저 종교적 배경을 이해해야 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이미 종말의 모든 의인이 부활한다는 종말론적 신앙을 갖고 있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자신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곧 도래한다고 선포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야말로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처형당하자 제자들의 세계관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메시아가 로마 제국의 극형을 당한다는 것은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제자들은 깊은 슬픔과 절망, 그리고 스승을 버리고 도망간 죄책감에도 사로잡혔습니다. 이런 극한 상황에서 몇몇 제자들이 꿈이나 환상 속에서 예수님을 다시 만나는 강렬한 체험을 했습니다. 마리아와 베드로가 그 처음 체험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들의 체험은 단순한 개인 위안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과 제자들은 이미 갖고 있던 종말론적 부활신앙과 예수님에 대한 메시아적 확신을 통해 이 체험을 해석했습니다. 즉, 하나님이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는 신학적 해석이 탄생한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었으며 하나님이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을 확증하셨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신앙 고백은 점차 구체화되고 발전했습니다. 오십 년대 바울의 편지들을 통해 알 수 있듯이 부활신앙의 초기 형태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는 간결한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런데 칠십 년대에서 백 년대 초반 복음서들이 기록되면서 이 간결한 부활신앙 고백은 구체적인 내러티브로 확장되었습니다. 빈무덤 이야기, 여인들의 발견, 제자들과의 만남, 음식을 함께 나누는 장면, 의심하는 도마 이야기 등이 차례로 추가되었습니다. 이는 신앙 공동체가 그들의 핵심 체험을 단순히 환상으로 남겨두지 않고 예수님이 실제로 승리하셨다는 믿음을 생생한 이야기로 형상화한 과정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우리가 아는 부활절 이야기가 완성되었습니다. 따라서 제자들이 부활신앙을 갖게 된 과정을 종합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역사적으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처형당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절망적 상황에서 예수님을 꿈이나 환상 가운데 다시 만나는 강렬한 체험을 했습니다. 이 체험은 그들이 이미 지니고 있던 유대적 종말론 신앙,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메시아적 확신과 결합하여 하나님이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는 부활신앙으로 재해석되었습니다. 그리고 수십 년에 걸쳐 이 신앙 고백은 점차 구체적이고 내러티브적인 부활절 이야기로 발전했습니다. 부활신앙은 제자들이 절망과 실패를 넘어선 신앙적 전환의 고백이었고, 하나님이 예수님의 삶과 진리를 확증하셨다는 믿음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초기 기독교의 부활신앙을 이어받는다는 것은 이천 년 전 사건의 역사적 사실성을 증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이 순간에도 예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 생명의 가치가 우리 삶 속에 살아있고 승리하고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주제를 제 책 부활의 위로를 통해 다뤄왔습니다. 이 작은 책이지만 죽음과 부활이라는 인류의 가장 근원적인 문제에 대해 기독교적으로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지 다루었습니다. 이 책이 부활신앙을 고민하는 분들에게 작은 길잡이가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궁금한 점이 있다면 머뭇거리지 말고 댓글을 통해 질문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부활신앙에 대해 궁금해하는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